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중에서 7번 감염성 질환 예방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교재는 306페이지에서 310페이지입니다. 306쪽. 자, 7번 감염성 질환의 예방 306페이지입니다. 자, 감염의 증상에는요. 1번 감염이 발생한 부위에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자, 감염이 된 곳 상처죠. 말하자면 상처에 감염이 되면 후끈후끈한 열감, 그리고 뻘겋게 되죠. 발적, 아프죠. 통증, 그리고 붓습니다. 부종, 그리고 거기에 고름, 진물 이런 것들이 나오죠. 삼출액 증가. 그래서 삼출액 증가는 시험에 많이 나온다. 삼출액 증가는 감염이 발생한 부위에 생기는 거다. 2번 호흡기 감염의 예방, 인후통, 기침, 객담, 호흡곤란 등등이 있습니다. 3번 요로감염. 자, 요로감염은 하복부 아래쪽에 회음부, 요도 이쪽에 염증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복부 통증, 소변 넣을 때 배뇨통, 자주 마려워요, 빈뇨, 오줌 누고 남았어요, 잔뇨감, 너무너무 급하게 마려워요, 급박뇨, 밤에 자다가 깨요, 야뇨, 소변색이 변화가 와요, 악취나는 소변이 있어요, 요도에서 분비물이 나와요, 요도의 소양감 가려워요, 열이 나요, 오한 추워요, 옆구리 부위 통증, 그리고 요로감염이지만 오심이나 구토 또는 설사 같은 것도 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전신 증상입니다. 자, 전신 증상. 전신 증상 어떤 게 있을까? 안면홍조, 암기사항이죠. 안면홍조. 안면홍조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름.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른 것을 안면홍조. 열이 나면 얼굴이 빨개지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안면홍조라고 합니다. 발열, 열이 나는 것이죠. 발진, 뭔가 조살, 오돌도돌 도달하는 그런 것들 말하는 거죠. 빨갛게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피곤, 의욕상실, 두통, 근육통, 100회 이상의 빠른 맥박, 식욕 저하, 그리고 탈수가 옵니다. 그래서 전신 증상에서 두 가지 꼭 알아두셔야 될 것은 안면 홍조와 탈수입니다. 자, 탈수 어떤 거 암기 숑숑할까요? 탈수는 5가지. 심한 갈증, 소변, 횟수 감소, 피곤해요, 무기력해요, 마른 피부와 혀, 정신의 혼돈. 이렇게 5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감염의 증상 다시 한번. 감염이 발생한 그 자리, 부위에 어떤 증상이 있다? 후끈후끈한 열감, 벌겋게 되는 발적, 통증, 부종, 삼출액 증가. 자, 그럼 인후통. 인후통, 목이 아파요. 그러면 호흡기. 아랫배가 아파요. 소변에 문제가 있어요. 빈뇨, 잔뇨가 와요. 급박해요. 야뇨해요. 등등등 하면 뭐다? 요로 감염. 자, 얼굴이 빨갛다, 발열, 발진, 피곤, 의욕상실 등등, 두통, 근육통, 전신 증상을 우리가 전신 증상을 안면홍조, 탈수 등이 특별히 더 따로 외워야 될 것이고 나머지는 전신에 나타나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전신 증상엔 뭐가 있다? 여러 가지 다 있지만 안면홍조, 탈수가 있다. 요로 감염에는 특징적인 게 하복부 통증, 배뇨통, 빈뇨 등등. 호흡기 감염은 인후통, 기침 등등. 감염 부위에 발생한 부위에 일어날 수 있는 증상은 후끈후끈 열감, 발적, 통증, 부종, 그 중에도 무엇? 삼출액, 삼출액 증가. 올바른 손 씻기 6단계. 자, 올바른 손 씻기 6단계는요. 그림을 보면서 함께 따라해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손바닥을 비벼 비벼. 제일 넓은 곳 손바닥 비벼 비벼. 비비셨나요? 그 다음 넓은 곳 손등, 손등을 비벼 비벼. 그리고 손깍지를 서로 또 비벼 비벼. 손깍지가 끝났으면 손가락을 마주 잡고 문질러 주세요. 빙글빙글 문질러 주세요. 그리고 이제 닦지 않은 엄지가 남아 있겠죠? 엄지를 가지고 이 모양을 좌우에 있는 손을 문질러 줍니다. 나머지 손톱 밑을 닦아줍니다.
자, 다시 해보실까요? 손바닥 비비셨나요? 비벼 비벼. 다음 손등 비벼 비벼. 손가락, 즉 손가락 사이기도 하고 손깍지기도 하고 깍지 끼고 손가락 사이사이 비벼 비벼. 두 손 모아 두 손 모아 손가락을 닦아줍니다. 다섯 번째 엄지 손가락, 그리고 6번 손톱입니다. 꼭 알아두기 308페이지 손을 꼭 씻어야 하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음식 만지기 전후에 특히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기타 해산물 등에 있는 바이러스나 또 무엇? 세균, 그죠? 기생충 이런 것들이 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지기 전후에는 꼭 손 씻기를 합니다. 가공 안 된 우유나 유제품도 마찬가지고요. 씻지 않은 과일, 채소 만질 때도 손 씻기. 행주를 사용한 후에 주방, 화장실 청소를 할 때도 손 씻기. 배변 후 화장실 변기 손잡이, 수도꼭지 등등을 만졌을 때에도 손 씻기. 다른 사람들이 만졌을 수 있으니까요. 오래된 책, 돈을 만졌을 때, 컴퓨터, 키보드, 마우스 등을 사용했을 때, 다음 가족들이 자주 사용하는 전화기 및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을 만졌을 때, 애완동물을 만졌을 때도 마찬가지죠. 흙, 청소하지 않은 물, 먼지, 곤충을 만졌을 때, 이때도 꼭 손 씻기를 합니다. 딱히 시험에 꼭 나온 적은 없지만 지금 손 씻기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내용을 보시면 모든 행동 전후에는 손 씻기를 꼭 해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염 예방 방법, 손 씻기. 자, 장갑을 착용했다 하더라도 반드시 손 씻는다. 손 씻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교차 감염이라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만졌다가 손을 안 씻고 다른 사람 물건을 만져서 전염되는 것을 교차 감염이라고 하죠. 손 씻기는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명심 콕콕 하셔야 합니다. 자, 비누는 액체 비누가 좋고요. 젖은 수건을 쓰면 안 됩니다. 자, 이것도 시험에 한번 나왔는데요. 젖은 수건을 쓰면 안 된다. 왜? 젖은 수건에서는 세균이 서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젖은 수건에 냄새가 난다. 이건 100% 세균이 서식하고 있다. 이런 뜻도 되겠습니다. 자, 손 씻었으면 이번에 주의해야 할 것은 분비물 처리하기. 분비물 처리는 어떻게 할까요? 자, 배설물은 반드시 장갑을 낍니다. 자, 장갑을 낄 때 꼭 멸균 장갑일 필요는 없습니다. 멸균 장갑은 보통 우리 수술방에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장갑을 낀다. 그렇지만 멸균은 아니다. 그래서 그냥 일회용 장갑을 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염 세탁물은 격리 장소에 어떻게 한다? 따로. 자, 따로 따로 배출합니다. 가정에서 배설물이 나왔다. 즉 변이나 소변 이런 것들 있죠? 이런 의류 물건을 어떻게 한다? 따로 따로, 예, 따로 따로 세탁하거나 씻습니다. 자, 이번에는 혈액이나 체액이에요. 우리 몸에서 나온 혈액이나 체액은 찬물로 닦고 더운 물로 헹구어야 합니다. 요거는 시험에 정말 꼭꼭 나오는 거죠. 요거 같이 기억해야 될 것 무엇일까요? 같이 기억해야 될 것. 혈액이나 체액이 묻었을 때 찬물이나 더운 물로 헹구며 요걸 기억해 주시고요. 자, 배설물 처리 후에는 장갑을 꼈으면 안 씻어도 될까요? 안 되겠죠? 물과 비누로 꼭 뭐 한다? 손 씻기 한다. 자, 손 씻기, 분비물 처리하기. 세 번째, 요양보호사 위생관리. 자, 요양보호사 위생관리는 어떻게? 매일 샤워합니다. 목욕하고요. 손톱은 짧게 깎고요. 손은 어떻게 한다? 자주 씻어요. 필요시 보호장구, 즉 마스크, 가운, 장갑 등은 항상 착용하지만 재활용은 하지 않는다. 사용한 일회용 보호장구는 재사용하지 않는다. 네, 재사용 안 됩니다.
다섯 번째, 흡입 물품 관리입니다. 자, 흡입 물품 관리의 흡인. 흡인은 뭐죠? 음압을 이용하여 빨아들이는 힘, 음압을 이용하여 코와 입의 분비물을 제거하는 것이다. 누가 해야 된다? 의료인이. 왜? 감염, 출혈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감염과 출혈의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자, 흡인병은 분비물을 버리고 1일 1회 이상 깨끗이 닦기. 자, 흡인병은 분비물을 버리고 어떻게 한다? 1일 1회 이상 깨끗이 닦기. 한 번 사용한 카테터는, 자, 한 번 사용한 카테터는 어떻게? 물에 담근 후 흐르는 물에 비벼 씻는다. 자, 한 번 사용한 카테터는 어떻게? 물에 꼭 담궈야 합니다. 이 카테터 안에는 흡인한 가래 같은 것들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꼭 물에 담그고 흐르는 물에 어떻게 씻어야 한다? 비벼 씻어야 한다. 그래서 비벼 비벼 꼭 기억해 주세요. 시험에는 흐르는 물에 비벼자를 쏙 빼고 나온다든지 물에 담근다 소리를 쏙 뺀다든지 하게 나옵니다. 카테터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고무처럼 생겼습니다. 구멍이 있고 요거 여기를 흡인병에 연결을 하죠. 자, 전용 냄비에 물을 잠기게 붓고 15분 이상 끓인다. 컵은 자연건조하고 이렇게 생긴 카테터는 쟁반에 널어서 어디에서? 그늘에서 쟁반에 널어서 그늘에서 말립니다. 왜? 고무제품이니까요. 최근에는 일회용 카테터를 많이 사용합니다. 개인이 혼자 쓸 때는 소독해서 쓰지만 시설에서는 무조건 뭐한다? 일회용을 쓴다. 다시 한번 흡입 물품에 필요한 거 뭐다? 카테터. 카테터. 카테터는 어떻게 한다? 물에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비벼 씻는다. 15분간 해야 하고요. 너무 오래 삶아도 안 되죠? 어떻게 한다? 쟁반에 널어서 그늘에 말린다. 이동용 흡인기. 자, 여기 이동용 흡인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카테터 있고요. 여기 생리식염수나 증류수가 있겠죠. 요거는 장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고정용이라 그래서 벽, 응급실 또는 중환자실 이런 기타 중요한 곳에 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압력을 주는 메타기가 있고요. 여기는 이쪽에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무슨 압? 음압 힘을 주면 이 음압에 의해서 파워가 세지면서 가래를 뽑아내겠습니다. 여기 이름은 뭐다? 카테터. 자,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으로 모의고사 문제풀이 해볼게요. 1번 감염이 있는 대상자에게 탈수가 나타났네요. 자, 탈수는 전신 증상이죠. 전신 증상에서 탈수와 관계 있는 증상은 1번 식욕 증가. 자, 탈수, 식욕이 증가하지 않겠죠? 2번 피부 발진 상관없죠? 3번 갈증 감소, 탈수가 일어났으니까 갈증은 증가되겠네요. 전신 부종 될 수가 없죠? 소변 횟수 감소. 그러네요. 정답은 3번, 5번 소변 횟수 감소. 자, 먹지 않으니까 당연히 소변 횟수가 감소되겠습니다. 2번 시설에서 감염 예방을 위해 반드시 따로따로 어떤 걸 따로따로 해야 된다 그랬을까요? 자, 대상포진 씻기. 대상포진은 피부염이니까 상관없네요. 2번 천식 환자 세면도구. 천식도 전염되는 거 아니죠? 결핵, 요거 전염되는 거네요. 피부염, 요거는 따로 옷을 할 필요가 없지요. 전립선 비대, 전염병 아니고요. 여기서 지금 전염병 감염과 관련 있는 것은 결핵. 그래서 결핵 대상자의 가래가 묻은 휴지. 정답은 3번입니다. 3번 신종 바이러스로 인해 호흡기 감염 예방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신종 바이러스죠. 1번 6단계 손 씻기를 한다. 이게 맞는 답이네요. 정답은 네, 6단계 손 씻기 어떻게 한다 그랬죠? 손, 바닥, 그 다음 넓은 데가 어디? 손, 등, 그 다음 안 보이는 손가락 사이, 사이, 즉 깍지, 깍지 끼고 샤바샤바, 손가락 사이, 그리고 두 손 모아, 두 손 모아, 빙글빙글 닦아줍니다. 그리고 다 닦았다면 엄지, 엄지 닦은 이후에는 손톱, 요 순서로 닦아주면 되겠습니다. 4번 분비물을 처리할 때 감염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 분비물 처리. 1번 혈액이 묻은 의류는, 혈액이 묻은 의류는 어디에?
찬물에. 2번 손소독제로 손을 닦고 분비물을 처리한다? 아니죠. 분비물 처리 후 손을 닦는다. 이렇게 해야겠죠. 3번 가래가 묻은 고무 카테터는 햇볕에 말리나요? 일단 소독해서 그늘에 말린다. 4번 체액이 묻은 물품은, 자, 체액 나왔네요. 찬물하고 더운 물 헹군다. 찬물 닦고 더운 물 헹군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5번 같은 경우는 배설물이 묻은 경우는 자, 다른 침대와 어떻게 따로따로 따로 세탁합니다. 5번 가래가 묻은 물품을 처리할 때 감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자, 가래가 묻었네요. 1번 물품을 처리한 후 무슨 비누로? 고체 아니고 액체 비누로. 2번 사용한 장갑은 말려두었다가 다시 아니고 재사용하지 않는다. 3번 흡인병에 분비물이 가득 차면 버릴까요? 가득 찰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바로 버립니다. 4번 가래가 묻은 의류는, 가래가 묻었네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나요? 자, 일반 의류와 분리. 가래가 묻은 의류는 일반 의류와 분리하여 세탁한다. 맞겠죠? 정답은 4번입니다. 5번은 왜 틀렸을까요? 가래를 흡입한 카테터는 흐르는 물에 씻은 후. 여기까지는 맞았네요. 흐르는 물에 씻은 후. 자, 사용하는데 비벼 사용한다 그랬죠? 비벼 사용한다. 6번 대상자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하여 물품 관리 방법. 1번 카테타 등 고무 제품은 햇볕에 말린다. 햇볕 아니고 그늘. 2번 사용한 물품은 모아서 한꺼번에, 좀 애매하죠. 사용한 물품을 한꺼번에 하면 일주일에 할 수도 있고 2주일에 할 수도 있고 라는 여지가 있는 거니까 이거는 틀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때그때 소독하면 더 좋겠죠. 그때그때. 3번 가래가 담긴 후 흡인병은 주일에. 자, 이것도 그때그때 양이 찼을 때 버립니다. 4번 혈액이 묻은 물품은 더운 물, 찬물. 자, 찬물이 먼저고 그 다음이 더운 물이겠죠. 5번 사용한 카테터는 분비물이 빠지도록. 자, 그래서 어디다? 물에다 담가둔다. 정답은 5번입니다.
물품 관리 방법. 사용한 카테터를 분비물이 빠지도록 물에 담가두라. 7번 분비물을 처리할 때 감염 예방을 위해서 가래가 묻은 시트는 소각까지는 아니고 따로 세탁하면 되겠죠. 따로 세탁한다. 2번 배설물이 묻은 세탁물은 따로. 그렇죠? 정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 소변이 묻은 기저귀는 재사용하면 안 되고, 4번 혈액이 묻은 의류는 뜨거운 물에 담근다. 안 되고 찬물. 5번 물은 흐르는 물에 씻은 후 젖은 수건 아니고 마른 수건으로 닦아야 된다 그랬죠? 젖은 수건은 냄새 나는 세균이 번식됐다 이런 뜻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정답은 배설물이 묻은 세탁물을 어떻게 한다? 따로따로 예방을 위한 방법입니다. 8번 올바른 손 씻기 6단계 순서로 옳은 것은? 자, 손 씻기 6단계 첫 번째가 뭐였을까요? 제일 넓은 곳 어디? 손바닥, 손바닥. 자, 라번 손바닥 다음에 손등, 마번 손등 다음에 손가락 사이사이 깍지, 바. 두 손 모아 가, 엄지, 나, 그리고 손톱 밑 다. 그러면 정답은 라마바, 라마바가나다. 정답은 2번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점점 더 합격에 가까워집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